아, 이 꽃은 낮달맞이꽃이라고 해요. 이 사이에 씨가 날라와서 마가레트가 피었네요. 너무 이쁘지요? 이 달맞이꽃은 밤에 피는 꽃이어서 달맞이꽃인데 얘는 낮에 피기 때문에 낮달맞이꽃이에요. 이 꽃은 봄에 심으면 초겨울까지 춥지만 않으면 계속 피는 꽃이에요. 그래서 제가 생각하기에 무궁화라고 하고 싶어요. 피고 지고 또 피고. 그래서 무궁화, 무궁화라고 하고 싶은데 이 꽃은 번식력도 엄청 강해요. 그래서 제가 지인으로부터 한 포기를 얻었는데 이렇게 많이 번졌어요. 저 뒤에 아일리스 붓꽃도 보이시죠? 붓꽃도 제가 아는 지인으로부터 한 포기를 얻었는데 일 년이 지나자 저렇게 풍성하게 많이 피었답니다. 더 풍성해지면 저도 지인한테 나눠주려고 해요. 그리고 이 꽃이 이제 퐁퐁퐁퐁 피기 시작하면 꽃잎이 크고 예뻐서 이 꽃을 보고 있느라면 행복감을 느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 꽃이 피기 시작하면 제가 다시 한번 만개한 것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